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한책협에서 진행하는 내면성장 수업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에서 멸종된 동물들, 인간에 의해 멸종된 동물들도 있지만 스스로 지구를 떠난 존재들이 있다. 레무리아 시절 용은 레무리아인들과 함께 했었다. 용은 실제했고 인류와 공존해서 살아갔으나 인간들의 이기심으로 지구별을 떠났다. 고래들은 지구 극이동이 일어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구를 떠나는 것이다. 현재 시대는 모든 것이 타락한 시대다. 동물학대, 성문제, 폭행, 살인, 강도, 횡령. 모든 것이 타락했다. 마지막 끝을 향해 가는 시대다. 인간적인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영생을 얻는 일은 헛일이다. 각자의 깨달음대로 가는 것이다. 슈카이브님은 신비한 구름 표식을 많이 보십니다. 일몰, 청룡, 백룡, 강아지, 고래, 하트 모양 구름, 천국의 문 표식 등 다양한 구름 표식들을 보십니다. 예수님으로 깨어나시기 이전에는 이러한 하늘의 표식을 보지 못하셨지만 깨어나시고 나서 매일 구름 표식을 보고 계십니다. 영생을 얻고자 한다면 구름 표식을 쉽게 보지 마라. 말 그대로 표식이다. 깨어났으나 구름을 표식을 보고 지나가는 자들은 어둠에 잠식당하는 것이다. 깨어난 자들도 깨어남을 유지하기 힘들다. 지구에는 지구의 차원 상승을 위해 수많은 천사들, 대천사님들이 내려와 계시다. 팅커벨, 요정, 용 신화에 등장하는 여러 신들 모두 존재한다. 대부분의 신들은 지구라는 행성이 있는지 모른다. 너무 미개하기 때문이다. 일억 볼트 전기 그물망. 이만 사천 년 전 레무리아인과 아틀란티스인 사이에서 핵전쟁이 일어났고 이로 인해 일만 이천 년 전에 아틀란티스와 레무리아 문명이 가라앉았다. 이때 어둠이 인류에 들어와 가짜 사후세계를 만들었다. 지구 대기권에 일억 볼트 전기 그물망을 설치해서 영혼이 지구 대기권에 접근할 때 전기 충격을 받고 기억을 잃어버린다. 그런 후 어둠이 만들어 놓은 사후세계를 가게 된다. 이때 지옥과 천국은 영혼이 규정해놓은 관념대로 생각대로 가게 된다. 자신이 죄가 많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지옥을, 자신이 천국으로 갈 것이라 믿는 혼은 천국을 간다. 자신이 자신을 규정했기 때문이다. 사람이 죽으면 백오십 년 정도 후에 태어나지만 자살한 영혼은 바로 물질계로 오게 되는데 이때 태아 상태에서 죽는 경우가 있다. 이는 천계의 징벌이다. 전생의 카르마를 정화 소멸하려면 무조건 물질계에 태어나 살면서 카르마를 정화 소멸해야 하지만 태아 때 죽음으로 과정을 겪을 수 없게 되는 징벌을 받게 되는 것이다.
태아가 부모의 뱃속에 있을 때 죽는 것이 환경적 영향일 것이라 생각하지만 모든 일들은 카르마로 연결되어 있다. 그냥 일어나는 일들은 없다. 지금 인류는 기억을 삭제당해서 윤회하기 때문에 전생에 저지른 실수를 반복한다. 전생에 살인을 저지른 사람은 이번 생에서 비슷한 살인을 저지른다. 자살한 영혼은 자살을 반복한다. 지금 불행한 사람은 전생에도 불행했다. 루스 몽고메리 에드거 케이시의 예언은 천계에서 변경되었다. 지구가 극이동 후 대정화를 거쳐 인류가 태평성대를 맞아 새로 정화된 지구에서 살게 된다고 예언하였지만 천계의 시나리오는 변경되었다. 지구는 차원 상승을 앞두고 있고 질병, 화산 분출, 여러 사고로 인류는 영과 육신이 분리되는 작업이 일어날 것이고 지구극 이동이 일어나고 나면 인류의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소멸될 것이다. 극이동 때 슈카이브님은 인류를 심판할 것이다. 슈카이브님의 심판으로 소멸되는 존재가 구십육 점 오 퍼센트다. 지구행성은 살아있는 곳이다. 물질, 비물질, 풀, 바위, 쇠도 영혼이 있다. 모두 윤회한다. 상승의 날까지 깨어나지 않은 인간, 물질, 비물질 모두 폐기 처분된다. 지구가 사 차원으로 차원 상승하면 삼 차원의 모든 존재들은 갈 곳이 없어 폐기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보고 듣는 것은 모두 설정값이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듣는지 설정을 잘해야 한다. 설정값 구십육 점 오 퍼센트 폐기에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 경계할 것. 사탄의 표를 받지 않아야 하고 가족에 빠져도 안 된다. 들을 귀 있는 자에게만 보고 듣게 하기 위한 설정값이다. 천 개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야 한다. 이십이 년도에 한반도 전쟁이 나는 것이 천 개의 시나리오였다. 전쟁이 나지 않아 천 개에서는 답답해하고 있다. 슈카이브님께 전쟁이 나야 한다고 말하고 있다. 전쟁이 나야 성경에 적힌 시나리오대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천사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말씀하시고 행하셨다. 예수님도 천 개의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이 새벽에 혼자 산에 오르신 이유는 창조주님과의 교신을 하기 위함이었다. 슈카이브님도 예수님이셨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창조주님과 여러 신들과 교신하고 계신다. 창조주님이 슈카이브님께 하신 말씀, 슈카이브 네가 말하는 것이 성경에 적힐 것이다. 너는 이렇게 말해라. 슈카이브님이 예수님으로 사셨을 때도 지금도 늘 창조주님의 뜻에 따라 모든 것을 행하심을 느꼈습니다. 가짜 선지자들은 좋은 말과 입담으로 신도들을 현혹하며 신도들을 모집하고 유지하려 합니다. 하지만 슈카이브님은 사람을 모집하려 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내치실 때가 많으십니다. 진실만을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고쳐야 할 단점들을 말해주십니다.
결코 사탕 발린 말로 좋은 말만 해주시지 않으십니다. 화가 나실 때는 제자들을 혼내시고 고쳐야 할 점을 지적해 주십니다. 부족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며 조언을 아끼지 않으십니다. 그만큼 애정이 넘치시고 숨기시는 것이 없습니다. 슈카이브님이 하시는 말씀들이 때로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 저희를 위해 하신 말씀임을 매번 느낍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버려야 한다는 슈카이브님의 말씀이 기억에 남습니다. 우리는 현실을 살고 현실만 바라봅니다. 그래서 현실 이면의 세상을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기쁨과 충만함, 행복함을 채워야 하고 상상해야 합니다. 우리는 창조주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 빛의 씨앗이 있음을 늘 자각해야 하고 육적인 존재가 아님을 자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생각대로 창조주님께로 인도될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다. 행복하다. 충만하다. 이 말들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의식이 전부라는 슈카이브님의 말씀이 조금씩 마음에 심어지고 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제자들의 마음밭에 좋은 씨가 심어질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해 수업해주신 슈카이브님께 깊이 감사드립니다.